자, 선수 양귀마 대 후수 귀마 장기입니다. 상대 귀마 쪽 차길 확보하겠습니다. 마진출. 포가 넘어서 조를 노리면 올립니다. 쓸어장군 혹은 진마 이렇게 빨리 나오신다. 그렇게 둘 수 있죠? 마진출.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오네요. 이렇게 되면 좋지 않은 게, 자, 차가 들어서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음, 나중에 쓸어서 올리면은 마가 조금 제한이 돼요. 그래서 딱히 좋은 행마는 아니라고 보여지는데요. 지금은 이제 포가 넘어서 지킬 수 있겠죠? 나중에 기위쌍이 올라가도 되고요. 여러 가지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초반 부분인데 승률 육십오 퍼센트를 자랑하시는 분이거든요, 무려. 자, 이렇게 두면은 상대가 어떤 수를 둘지? 마가 걸렸습니다. 이 자리는 기위쌍 밭이고요. 겨냥, 겨냥 한다라는 건데 쉽지 않다. 그래서 이 귀마의 이탈은 상당히 생각을 많이 하고 둬야 되는데, 자, 이제 시작부터 많이 무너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차길 확보까지 됐습니다. 여신다. 지금도 좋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때려보겠습니다. 변으로 붙어도 뭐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긴 하거든요. 욕심 한번 내봐? 아, 때린다. 뭐 그렇게 할 수 있지. 음, 뭐 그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긴 하는데 나중에 들어올 수 있다 이런 건가요? 자, 병 노리겠다. 일단 면상이 지켜주고 있으니까. 어, 진짜 공격적으로 오네. 음, 병 잡겠습니다. 장군을 치면 내려야 되겠네요, 상당히. 그림이 조금 깔끔하지 않는 모양이 나올 수도 있긴 하겠다. 하지만 양쪽 귀마가 이제 차장군을 방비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도 드는데, 이제 차가 변에 있는 병을 잡게 되면서 상당히 난처해질 수 있죠? 상이 이렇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가 들어서면서 강제 차대에 붙일 수 있고요. 지금 이렇게 된 결과 이제 나중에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 상대가 조금 더 오히려 도관에 든 쥐가 될 수 있습니다.
승률 육십오 퍼센트인데 이제 초반에 실수를 많이 하다 보니까 공격력이 그만큼 약해질 수밖에 없다. 나중에 양포 분할만 되면 되겠네요. 무난하게. 아, 그래서 노리겠다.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포가 자리해서 들어오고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반대 포장 부르신다. 넘어가겠습니다. 포장 부르면 포로 응수할 거예요. 음, 포장 부르면 응수 받고. 약간 이러한 노림수는 좀 안 통하죠? 견마여서도 음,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나중에 포가 이런 자리 들어가고 마 밑에 자리, 곁자리, 그 다음에 면상 차서 노리는 방법도 좋아 보이네요. 근데 이렇게 된 순간 이제 마가 뜨면서 양차거리거든요? 상대방은 보셨으려나? 음, 보신 것 같죠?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음, 우선 차가 들어설 거고요. 아, 상이 나갈 걸 그랬나? 그 다음에 여기 상장에 포 잡는 수? 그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대가 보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장에. 어? 제가 잘못 봤네요. 제가 잘못 봤어. 제가 잘못 봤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네요. 죄송합니다. 음, 오히려 조금 모양이 힘들어졌네. 차 가지고 듭니까? 하고 장군할 때 위로 띄운다. 한번 재밌게 두고 싶긴 하네요. 자, 차장군. 그리고 일단 띄워. 올라올 수밖에 없게 만들고 재밌게 두겠습니다. 자, 그리고 포가 자리하고요. 상대가 어떤 수를 두더라도 지금 포장군 날릴 거예요. 상당히 재밌는 모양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건데 <laughs> 여기서 제가 잘못 봤네요. 이제 상장에 <laughs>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어이없게 상을 죽였네. 그래도 이제 장기 차로 둡니까? 일단 상대방 궁성 보면은 안쪽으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상당히 저도 승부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또 여겨져요. 나중에 마가 떠서 떠서 외통 노리는 자리도 있고 상대의 포가 넘어서 일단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포가 방해가 된다라는 거죠. 음, 방해가 될 수밖에 없다. 포를 이탈시키는 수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 상대가 어떤 수를 둘지 좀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긴 합니다. 아니면 포를 이런 자리에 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내 포장에 마가 뜨면서 차, 포, 거리여서. 자, 그렇게 하시긴 했네요. 이야, 이건 뭐예요? 삼거리. 근데 만약에 차가 차 가지고 둡니까? 했을 때 반대로 틀 수도 있긴 하겠죠?